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의 어, 생존게임은 Raft. 이번에 새롭게 업데이트가 해서, 돼서 이제 뭐 밤도 생기고 그랬다고 합니다. 또 밤에 상어가 더 많이 출몰했지. 어, 한번. 야, 어, 잠깐만! 방금 봤어요? 야, 상어 세 마리 나오는데? 방금 보신 분? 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시작해 보도록 하죠. 플레이. 어, 김. 어, 이름은 내, 내 이름은 김. 어, 크리에이트. 역시나 시작할 때는 항상 조그만. 이, 어, 이 게임에 업데이트 되면서 이제 이번에는 파도 소리가 좀 생긴 것 같은데? 어? 저, 뭐, 생각보다 이것저것 업데이트가 되진 않았네요. 일단 이런 노동 게임에는 항상 할아버지의 십일 개월이지. 자, 어디 있어보자. 야, 이거 시작하자마자 상어가 있는데? 원래 시작하자마자 저렇게 상어가 돌아다녔나? 그러진 않았는데. 하자! 야, 너 일로와! 잡혔다. 뭐지, 이 초록 색깔은? 아, 나뭇잎이 업데이트가 됐나봐요. 그래픽이. 그래픽이 좀 더 깔끔해졌군요. 야, 그래픽이 전체적으로 높아졌다. 보이십니까? 이거 봐. 상어도 엄청 상어같이 생겼어. 이게 뭔 말이지? 어, 명중률 백 퍼센트. 오케이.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번에는 이 층 집을 지어볼게요. 저번에 이 층 집 짓다가 상어한테 물려가지고 <laughs> 죽었는데, 이번에는 이 층 집을 꼭 지어보도록 할게요. 핫! 잡힌다. 아니네. 아, 저거 뭐가 되는데? 이거 통 같은 게 엄청 많아요, 먹을 게. 핫! 지금이야! 오케이. 야, 저 양파는 뭐냐? 원래 양파도 있었나? 오케이. 창을 먼저 만들자고? 야, 근데 창보다는 먼저 넓히는 게 좋지 않을까? 넓히고 그 다음에 이건 뭐지? 어? 이런 게 있었나? 의자도 생겼네. 오, 업데이트하면서 별게 다 생겼습니다. 쓸데없는 거. 역시나 이런 것들은 있고요. 일단 아, 이거, 이거, 이거 만들어야 되는데. 일단 실. 실로 만들어서, 아, 두 개밖에 못 만드네. 더 모아야겠다. 일단 이것저것 많이 모아야 돼. 이게 초반에는 넓히는 게 좀 중요하더라고, 보니까. 이게 제가 이 회차지 않습니까? 제가 이제 경험자로서. 헛! 아니, 근데 쓸데없어 보여, 이거, 이 게임. 야, 상어 오지 마라. 아직 내 칸이다.
제발 오지마. 더러운 놈아. 안돼. 오케이. 자, 이 하나도 놓칠 순 없다. 오케이. 자, 여기서 이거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이 초반에 이거 빨리 만드는 게 좀 좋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는 팔 번 눌러서 아이템을 여기에, 오케이, good. <laughs> 좋아하는 것 보소. 자, 그 다음에 점점 넓히면서, 넓히면은 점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이 많아져요. 왜냐면은 이게 물에 빠지면은 상어가 이렇게 온단 말이야. 상어가 저한테 와요. 그래서 이렇게 피해야 돼, 초반에. 이 게임이 아직은 엔딩이 없는데 나중에는 뭐 엔딩도 생기고 멀티도 생기고 그러지 않을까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자, 이런 거 챙기자. 아씨, 안다. 아, 이것 봐. 이거 좋다니까, 이거. 이렇게 아이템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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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혀요. 아, 뭐야, 이거 할아버지 십일 개월 부금 왜 요따구야. 다른 거 다운받을래. 좀 긴 걸로. 음, 그래, 이게 좋겠어. 삼 분짜리로. 이게 나오다가 끊기니까 굉장히 좀 그러네. 아, 나 김씨냐고? 나 생각해보니까 정씨인데 왜 김왼팔이지? 아, 근데 여러분들 이게 제가 김왼팔이잖아요. 이게 김왼팔인 게 다 이유가 있다니까. 내가 정씨인데 정왼팔로 해봐요. 이상하다니까요. 정왼팔. 이상하잖아. 김왼팔이 찰지지 않습니까? 이거 부금 왜 이렇게, 왜 이래 이거? 부금 왜 이래? 야, 어, 어, 어울리는데? 어, 이게, 어, 이, 이게 더 낫다. 어, 부금 괜찮네. 어. 자, 일단 망치 같다 이렇게 넓힐 수도 있습니다. 재료가 좀 있어야 되겠지만 재료야 뭐 모으면 되는 거고 얻으면 되는 거니까. 약간 이렇게 여기 조금씩 넓히면서 아이템 먹을 건 다 먹고, 이렇게 아이템을 잘 챙겨야 되니까. 핫. 오케이. 아, 저거 빨리 먹고 싶다. 자, 이렇게 빨리 먹고 싶은 거는 좀 더 빠르게. 아, 씨, 까비루스! <laughs> 까비루스 루스! 자, 아, 픽업, 픽업, 픽업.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자, 포기, 포기. 자, 이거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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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자, 다시 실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어, 어디 갔지? 어. 실도, 실은 계속 만들어줘야 돼. 그 다음에, 어딨어? 이거 계속 만들어주고. 이게 가장 중요해요, 이 아이템이. 왜냐면 내가 못 얻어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못 먹는 것들도. 아, 나 진짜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 게임 해보고 싶다고요? 이 게임 무료인데? 아직 정식 버전이 아니라서 무료일 거야. 나중에 뭐 정식 버전이 나오면은 유료가 될 수도 있겠지만 아직은 아니니까. 일단 실도 계속 만들고 톡톡. 그 다음에 아, 야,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하나 어딨냐? 자, 이거, 이거를 째를 이, 이 각도로 약간 멈춰서 한 번에. 하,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자, 요것을 다시 실로 만들어서, 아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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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아니지? 이거지. 근데 이거 밤 되면 어떻게 변할지 또 궁금하네. 어, 뭐야, 왜 사라졌지? 아, 원래 없었나 여기? 게임 이름은 Raft라는 게임입니다. 어. R A F T. 이름은 그거밖에 몰라요. 이 게임은 그냥 네이버에 검색해도 다운로드 링크가 계속 나와요. 어떻게 되게 쉽죠. 일단 뭐 나, 이, 오늘은 약간 이 층도 만들어 보면서 이게 새롭게 추가된 거예요. 이 의자가. 이 의자 모형 자체가 없었거든. 야! 안 돼! 그, 그건 안 되는데! 야! 아, 아이템이 없어! 넌 다, 야, 야, 어떡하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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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발, 제발, 제발 이러지 마! 야, 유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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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혹해서, 오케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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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창을 먼저 만들어 놔야겠다. 어, 나 기침하네. 아, 물도 필요한데? 자, 물, 물, 물 끓일 거. 이게 물 끓이는 건가? 아니다, 이거 랜턴인데. 여기 있다. 아씨, 물. 이러다 죽을 수도 있어요. <laughs> 이게 물을 못 먹으면 죽어요, 기침하다가. 은근 연약한 게임이기 때문에. 자, 이거 만들어주자. 물컵 만들어서 여기다가 물을 푸고, 이게 아닌데, 여기다가 물을 푸고 놓고 끓이면 먹을 수 있어요, 나중에. 일단 상어를 위해서 <laughs> 죽창을 만들어야겠다. 이거 창 만들어야겠는데? 창을, 이게 하나가 없는데? 하나, 하나, 하나. 이게, 아, 점점 어두워지는데? 약간? 저만 느끼는 건 아니죠? 약간 어두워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 물 언제 끓어지냐? 물 빨리 먹어야 되는데. 이러다 죽겠다. 일단 이거 만들고, 얘가 또 올 수도 있으니까 이거 미리 만들어 놓읍시다. 이거 일 번에 두, 아, 이 번에 두자, 이 번. 자, 먹고. 오케이. 한 번 더 먹어. 계속 먹어야 돼, 이거. 죽창 앞에서 모두 공평하다고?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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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지면 상어가 와요. 그래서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떨어지면 바로 올라옵시다. 아, 일단 이거 계속해서 만들어줘야 되는데, 일단 이번에는 의자도 나왔으니까 의자 같은 거를 많이 모아봅시다. 종류별로 다 만들어 볼 거야. 상어는 항상 있어요. 언제든지. 저기 봐. 근데 원래 상어가 안 나왔는데 전에 버전에서는 이거 계속 있네. 그냥 계속 이렇게 겁을 주네. 괜히 심리적 압박감 느끼게. 벌써 배고프다. 그리고 상어를 한번 죽여야겠다. 이거 상어 죽이면은 먹을 거 주는데. 뭐 죽이기야 힘들겠지만. 근데 아직 야자수나무라든가 감자도 없어서 씨앗이라도 있으면 씨앗 심을 텐데.
으치. 오케이. 야, 밤 된다, 밤 된다. 이거 불 같은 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랜턴도 있던데. 좀 밝아지는 아이템. 내 느낌에는 그런 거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물 먹어주고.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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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고 만들고. 여기다 하나 더 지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여기 다 걸린다고. 이거 봐. 아니네. <laughs> 왜, 뭐지? 내가 잘못 지은 건가? 아, 인생 헛살았네. <laughs> 자, 여기 빠르게 먹고. 좋아. 아, 역시 아이템을 지어놓으니까 좀 편하긴 하다. 일단 감자도 있잖아요, 지금. 일단 감자를 일단 여기 심자. 이게 감자인가? 이거다. 아, 나뭇잎이 부족하네. 아, 씨앗 있었구나, 내가. 오케이, 이거 짓고. 어, 약간 마인크래프트인데 약간 수중 마인크래프트 같은 느낌? 감자를 심자. 하나만 구워 먹을까? 지금 배고픈데? 구워 먹는 것도 이거 필요하네. 아씨. 그치. 자, 감자 하나만 구워 먹자. 어, 잠깐만, 왜 안 보이냐? 헐, 야, 앞이 안 보이네? 밤이면? 헐. 세뱃돈 이십사만 원 받았다고요? 부럽다. 깡통이 하나 없는데? 깡통 하나 만들어야 되네. 깡통. 깡통 재료는 많으니까. 아, 철이 없네. 철 하나 만들어야겠다. 아, 철 있다. 그럼 이러면은 철을 하나 만, 어? 아, 이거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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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고. 어? 야, 앞이 안 보여. 어떡해! 앞이 안 보여. 야, 도와줘! 앞이 안 보여. 이거 뭔 일이야! 앞이 안 보인다! 아, 이거 지금 망할 놈의 밤, 이거. 아, 잠깐만. 야, 어딨어, 너네? 얘들아. 앞이 안 보여. 횃불을 만들고 싶었지만 재료가 없었단다. 저 어딨냐, 이거? 물, 물컵 하나 더 만들어서 그냥 만들자. 자, 랜턴 만들었어. 아, 오케이. 잘 보인다. 아, 좋아. 와, 랜턴 이제 랜턴까지 필요해. 삶이 각박하구만. 좋아, 좋아, 좋아. 양파도 심을까? 양파 하나?
어, 양파도 심고. 뭐야, 양파 어디다 놓은 거야? 아, 양파 심었구나. 오케이, 양파도 요리하고. 양파 맞나? 홍당무 같기도 하고. 양파 아닌가? 이거 한번 설치하면은 계속 되나봐요, 이거는. 그건 좋네. 일단. 어, 깜짝아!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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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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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놔! 자식아. 자, 수리, 수리, 수리. 자, 수리, 수리. 그 수리도 해줘야 돼. 아, 이게 아닌데? 제가 수리. 어, 리페어. 탕, 탕, 탕. 오케이. 자, 다시 뗏목 설치하는 걸로 바꿔서 약간 설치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이거 먹고. 아, 이거 확실히 어려워졌다. 옛날에는 약간 평화로움이었다면 지금은 약간은 조금 어려운? 그 정도가 됐네요. 옛날에 진짜 쉬웠는데. 딱히 뭐 배고픔도 별로 안 달았고. 지금 배고픔이 너무 빨리 달아. 다 자란 것 같은데? 아닌가? 아직 덜 자랐나? 얘들아, 너네를 수확해도 될까? 그래도 되겠니? 넌 덜 자랐니? 뭐야, 쟤 왜 덜 자랐어? 아, 이거 지-, 아, 집이 너무 좁다. 진짜. 좀만 넓히자, 이거. 이쪽, 뒤쪽으로 좀 넓혀야 될 것 같아요. 다니기가 힘드네. 자, 이렇게 먹고. 와, 아주 짭짤해. 이거 당근인가? 홍당무 같은데, 홍당무? 홍당무라고 불리는 게 맞나? <laughs> 내가 말해놓고 좀 이상한데. 홍당무 아닌가? 뚠뚠뚠뚠뚠. 오케이, 구워졌다. 감자 구워졌고, 먹고, 감자 한 번 더 먹고. 이게 배고픔이 좀 빨리 나는 것 같은데? 평소보다. 원래, 원래 그 내가 하던 거보다. 물은 왜 이렇게 많아? 어, 물 좀 끓여놓자. 물도 끓여놓고. 아, 허-, 홍당근? 홍당근 이상하잖아, 홍당근은. 홍당무가 맞는 거 아니야, 홍당무? 분홍 색깔 무. 그게 홍당무 아니야? 어, 못은 뭐냐? 못은 뭐에 쓰는 거야? 또 궁금하네. 나중에 재료 좀 많으면 한번 만들어보자. 저것도 못도. 못은 어디다 쓰는 거지? 못이 왜 있지? 굳이 있을 필요가 있나, 못이? 못의 유무가 왜 있는 거지? 자, 이게 약간 농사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이게 배고픔이 좀 빨리 나는 거 보니까 배고픔을 충족시키기 위해선 일단 초반엔 농사. 근데 이거 그 이 층 만드는 것보다 일 층에서 생존하는 게 좀 더 쉬운 것 같은데? 이 층 짓지 말까요? 그냥? 이 층이 간지가 나긴 하지만 어, 좀 비효율적이지 않나? 아닌가? 그러니까 일 층에다가 이렇게 넓혀놓고 생존, 아니, 약간 방어하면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상어 올 때마다 좀 막아주고. 그죠? 자, 이거 먹고.
아씨, 계속 먹어야 돼. 아, 얘, 얘 배고프면 끝이 없어. 자, 먹어. 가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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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가지마. 오케이. 얘 온다, 얘 온다, 온다, 온다. 상어 온다, 상어 온다. 전투, 전, 전투 자세. 아, 이거 무기 업그레이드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 또 만나서 반가워요? 아, 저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설날이신데도, 아, 설날이래. 명절이신데 제 방송 봐, 봐주시네요. 고맙습니다. 자, 이거 심어주고, 감자도 심고. 오케이. 여기 좀 넓혀야겠는데? 아, 나뭇잎이 너무 안 나와. 어, 맞네. 오케이, 이렇게, 여, 여기, 요, 요 짝도. 오케이, 좋아, 좋아. 오, 다 익었다. 이거 얼마나 찰까? 배고픔. 오, 많이 차는데? 야, 홍당무가 많이 차네. 좋아, 오늘부터 홍당무 인생이다. <laughs> 홍당무 한 삼십 번 먹고 질리면은 빵 먹고, 빵 삼십 번 먹고 질리면 홍당무 먹고. 이거야. 우리의 음식은 홍당, 홍당무다 이제. 오늘 깜빡하고 못 들어왔다고? 아, 그럴 수 있지. 왜냐면은 저도 오늘 방송 안 하는 줄 알았어요, 저도 사실. 오케이, 됐다. 아, 약간 여기서 이쪽으로 좀 더 넓히고 싶은데. 이쪽, 이렇게 쫙 이렇게 약간. 뭔 말인지 알죠, 님들? 아, 저 늑대만 아니었, 아, 늑대래. 저 상어만 아니었어도. 좋아. 초반에는 아이템을 이렇게 모으면서 있어야 돼. 아, 근데 이쪽이 좀 더 아이템 많이 오는 것 같은데, 저쪽보다? 이쪽으로 넓힐 걸 그랬나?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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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온다, 온다리, 온다리! 아! 어? 어딜, 씨, 까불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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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 같아? 가라, 가라. 좋은 말 때 가라. 어, 나는 봐주지 않아. 심고. 너무 멀리 왔어, 너무 멀리 왔어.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안 돼. 오케이. 자, 여기다가 홍당무를 하나 더 심자. 이거 아주 쏠쏠하구만. <laughs> 이거 아주 좋아. 이거 홍당무 인생. 이거 아주 쏠쏠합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하나 더 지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 약간 붙여서. 오케이. 신혼집의 로망 감자 심기. 그건 지금 우리가 해보는구만. 나 혼자서. 그건 약 <laughs> 슬프긴 슬프긴 하지만 이게 어디야. 아주 좋아. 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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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아씨. 아, 괜찮니? 아가 괜찮아? 자, repair, repair, repair해. 괜찮아? 어, 나 진짜 아, 이거 수리 기능이 있, 있는 게 너무 좋다. 자, 농사꾼 인생. 혼자 시, 혼자 신혼여행 왔어요. <laughs> 전 행복하답니다. 자, 일단 여기를 넓혀줘야 될 것 같아, 더. 자, 이거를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아, 저쪽으로 넓힐까? 아니, 이쪽도 뭐 괜찮은 것 같다. 오케이. 이쪽도 뭐 나름 지낼만 하군. 아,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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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물을 계속 먹어줘야 되구나. 아, 물을 계속 깜빡하네. 식량도. 아, 근데 이게 식량이 원래 이렇게 빨리 달았나? 배고픈 게? 야, 근데 홍당무가 좋은 게 그 물도 차요. 목마름 갈증 해소도 되기 때문에. 어, 홍당무 좋네. 오케이. 오늘부터 호-, 실제로도 난 홍당무를 먹겠어. 좋아, good good. 이거 먹고, 오케이, 됐어. 여기도 먹고, 아이템 다 먹어주면서. 아, 상어 눈을 찌르라고? 상어 눈 찌르면 더 아파하나? 그런, 그런 기능이 있나, 이 게임에? 어, 진짜일까? <laughs> 진짠가? 약간 의심되는데. 이렇게 물 먹고, 여기다가, 어, 뭐야, 물 어디 갔어? 어. 끓여주고, 이거 계속해서 끓여줘야 돼요, 이거는. 감자도 좀 구워주고, 이거 아이템 다 획-, 획득하고. 상어 없지? 그래도 내가 가는 게, 가는 거보단 좋아. 이쪽을 더 넓혀주자. 코를 찌르라고? 왜 코지? 나 코에 민감해. <laughs> 코 얘기하지 마. 자, 이쪽에서 이거 하나 더 만들고. 좋아. 와, 야, 이 생각보다 이거 넓은데? 그죠? 벌써 이 정도를 발전했다는 건 역시 제가 이 회차기 때문에 게임의 이해도가 빨라. 그죠? 머리가 좋은 것도 있지만. 자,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좀 넓힐까? 뒤쪽에? 뒤쪽 공간이 너무 없나? 약간 뒤쪽 공간이 없는 게 좀 슬프긴 하네. 뒤쪽 공간을 좀 넓혀야 되나? 좋아! 나 결심했어. 뒤쪽 공간을 좀 넓히겠어. 아, 근데 초반에는 그래도 아이템을 좀 모으는 게 좀 더 좋을까? 오케이, 세 개. 이 회차는 위대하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laughs> 전 이, 지금 이 회차이기 때문이죠. 자화자친하지 마세요. 아, 그래? 그럴까? 아니, 근데 지금 나 진짜 잘하는데.
되게 잘하는 거 아니야? 지금 나 스스로가 되게 뿌듯한데. 아, 근데 초반에는 파밍이 짱이지. 초반에는 파밍을 우선시하자. 그래, 좋아. 안돼! 비싼 거야. 어, 아, 이렇게도 지을 수 있네. 어, 이건 생각 못했는데. 이렇게도 가능하구나. 오케이. 그다음에 이렇게 짓고. 좋아, 좋아, 좋아. 이거 상어만 안 오면은 아주 좋겠구만. 상어 오는 게 문제지. 이렇게 물, 물은 계속 부어주고, 이거 심어주고, 이거 구워주고, 아이템 다시 모아주고. 오케이, 오케이. 자, 실을 더 만듭시다. 아, 시, 아, 재료가 없네. 이거 야자수나무도 좀 심으려면 좀 더 넓혀야 되는데 아직 씨앗이 없구나. 씨앗만 얻으면은 야자수나무도 좀 얻는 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 아, 이게 한쪽으로만 길게 하는 게 이거 만들라고. 이거. 이게 초반에 한쪽으로만 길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템 수급이 진짜 빠르기 때문에 이게 나중에 가면 아이템이 꽉 찰 정도로 수급이 돼요. 어, 씨앗 얻었다. 나이스. 야자수나무도 하나 이렇게 심어가지고 좀 보기 좋게. 뭔 말인지 알죠? 약간 그런 느낌. 괜찮구만. 자, 좀 일단은 집을 약간 동글동글하게 여기를 약간 지금 보기 너무 안 좋으니까. 아, 야, 집 같다. 진짜 이렇게 보니까. 그죠? 진짜 집 같네. 상어가 수컷이면 거길 찌르라고? <laughs> 거, 거기? 그치만 우리도 남자로서의 예의가 이, 있잖아. 그건 안 되지 않을까? 어, 감자 짱 많아. 아, 감자 굽자. 아, 약간 감자를 엄청 많이 심어가지고 정말 농사를 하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싶긴 하다. 슬슬 밤이 돼가고 있습니다. 밤이 되기 전에 랜턴 하나를 좀 더 두면 좋겠는데? 이거 하나 더 두자. 아, 두 개 둘까? 두 개? 재료도 별로 안 드네. 이렇게 해서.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아, 아, 나 진짜. 뚝딱? 뚝딱? 좋아. <laughs> 자, 아이, 금방 이거 뚝딱이구만. 어. 다행인 건 랜턴이 수명이 없어. 보니까. 이쪽에. 랜턴 수명 없는 것 같죠? 아, 그게 마음에 든다. 이거 랜턴 수명 있었으면은 진짜 이거 또 하면서 막 중간중간에 나무 넣어주고 막 그런 거면은 되게 짜증났을 텐데 그게 아니어서 참 좋네. 심어주고 심어주고. 오케이, 됐어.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그 아이템 수급이 빠르다. 그래서 이렇게 넓힌, 일자로 넓히니까 짱인 것 같아. 초반에는 가까운 건 이렇게 먹어주고.
음, 일단 이 게임에는 낚시도 있어요. 낚시는 제가 다시 아침이 되면은 보여드릴게요. 일단 지금은 밤이라서 낚시를 할 수는 없을 것 같고. 오케이. 어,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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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아, 물, 물 하는 거를 그냥 몇 개 만들어 놓을까? 이거 되게 귀찮네. 어, 나무가 없어? 아니, 내가 나무가 없다니? 아, 그래, 밤에는 아이템이 없네. 아닌가? 밤에는 왜 아이템이 안 오는 것 같지? 보니까. 원래 여기 좀 오지 않았나? 가구도 조금 만들어 보자고. 가구는 아직 우리에게 사치 아닐까? 가구는 아직 사치인 것 같은데. 가구는 아직인 것 같아. 재료가 없어요. 재료 내가 다 만들어가지고. 야자수나무, 와, 야자수나무에 못이 필요하구나. 못의 기능이 뭔지 몰랐는데 못이 또 필요하네요, 보니까. 일단 지금은 요리를 하면서 물도 좀 먹으면서 상어가 오는 걸 대비합시다. 어, 밤에는 아이템 안 주는데? 아, 그럼 식량이 미, 식량을 미리미리 저축해놔야겠다. 괜히 이거 밤에 아이템 못 얻어가지고 죽는 거보다는. 좋아, 먹고. 아, 그래, 끓여 먹을 수 있어서 다행이다. 어, 오는데? 뭐지? 약간의 텀이 있는 건가? 어, 약간 텀 있었는데. 아, 안 보이는 거지 오는 건가? 일단 이걸로 랜턴 하나 더 만들어서. 제가 또 어두운 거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제가 어두운 거를 안 좋아해요. 제가 겁이 많기 때문에. 쫄보 인생 이십삼 년. <laughs> 나는 어둠만 봐도 무섭다. 자, 이번에는 다 이걸로. 오케이. 이거 하나 더 만들까? 초반에는 식량이 진짜 중요한데. 몇 개 더 만들까 그냥? 몇 개 더 만들 수 있겠다. 아, 나무가 없구나. 나무 뭐 얻으면 되지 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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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더 줘, 더 줘, 더 줘, 더 줘. 그리고 상어가 검은색이라서 어디서 올지를 모르겠어. 자, 좀 더 심읍시다. 이거지? 아, 야자수나무도 하나 심을까? 보기 좋게. 사실 심을 필요가 없거든요. 이게 야자수나무가 진짜 안 좋아. 공간 낭비가 되게 심해요, 이게. 이거 봐, 공간 낭비가 엄청 심해서 지을 필요가 없는데 일단 보기 좋으니까. 어, 일단 보기 좋으니까. 사실 안 심어도 되긴 하는데 공간 낭비거든요. 겁 많은데 왜 공포게임 하냐고요? 그냥 님들이 하라길래. 사실 안 좋아해 공포게임. 그냥 여러분들이 원하시니까 하는 거죠. 와, 나무가 부족한 건 처음이다. 웬만하면 나무가 부족한 게임은 아닌데. 계속해서 굽자. 배고파, 배고파. 오케이. 근데 여기서 먹는 야자수 나무가, 야자수가 좀 좋긴 해요. 되게 허기짐도 많이 차고 갈증도 해소되기 때문에 좋긴 한데, 아, 물 부족, 물 부족. 어. 물은 금방 채우니까.